국제로타리클럽 삼칠오공 지구는 추운 겨울을 앞둔 십육 일 어려운 이웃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한 김장 나눔 행사를 펼쳤습니다. 삼칠오공 지구는 경기도 여섯 개 지역에서 김장 담그기 행사를 가진 가운데 수원 권선구청 야외 주차장에서도 지해로타리클럽 주관으로 수원 내 스물여섯 개 로타리클럽이 김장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김장봉사에는 염태영 수원시장과 국제로타리 삼칠오공 지구 배정완 총재, 김정수 수원 권선구청장, 해신 한상규 지해로타리클럽 회장, 신상길 지구재단위원장, 이덕진 남수원로타리 회장 등이 참석해 봉사자를 격려하고 직접 김치 담그기에도 참여했습니다. 또한 이날 한국을 방문한 일본 이칠육공 지구 로타랙트 회원 마흔다섯 명이 방문해 한국 전통문화 체험으로 김치 담그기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삼칠오공 지구 배정완 총재는 지역 사회봉사에 참여할 수 있어 감사하다며 작지만 이로 인해 어려운 이웃들이 더욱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담궈진 사랑이 듬뿍 담긴 김장김치는 각 지역의 홀몸 어르신들과 복지시설 등 저소득층 이웃에게 전달됐습니다.